이게 체류형 쉼터예요. 사람들이 여가 생활을 농촌에서 좀 하면 어떨까 이런 개념에서 만든 게 체류형 쉼터예요. 그리고 주택수에 포함도 안 시키고 여가 생활 체류형 쉼터죠. 노후 생활 농지연금 있죠.
농지연금이 뭐예요?
인당 최대 300만 원까지 연금을 평생 받을 수 있는 제도예요. 부모님이면 각각 300이니까 합쳐서 600. 이거 진짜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꿀조합이에요. 이거 무조건 받아야 돼요. 농지를 사서 농지연금을 신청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싸게 사야죠. 농지를 가장 합리적으로 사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박람회 중에 하나, 건축 박람회, 코리아 빌드라고 하죠. 매년 뭐 한 두세 번씩 열리는 것 같아요. 코엑스에서도 하고 킨텍스에서도 하고 한 번씩 저는 계속 와봅니다. 업체들이 계속 바뀌면서 또 신기술도 막 생기고, 또 이제 신축할 때 혹은 인테리어 할 때 여기서 얻어갈 아이디어가 있을까 그런 것도 좀 보고 해서 항상 참석을 합니다.
건물주로서 볼 것도 더 많을 것 같아요.
많아요. 뭐 예를 들어 뭐 방수 혹은 뭐 어디 크랙 간 거 뭐 이런 것들, 그런 거 그냥 사람 불러서 할 수도 있지만 간단한 건 제가 하거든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셀프 인테리어나 셀프 보수 같은 것들을 여기서 많이 아이디어를 얻어가요. 보면 진짜 돈도 세이브 시킬 수도 있고, 신축할 때 아, 이런 업체랑 이런 그 기술로 같이 하면 되겠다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고 좋습니다. 네.
그러면 좀 제품 이런 것도 많이 사는 편이세요?
진짜 꿀팁 드리면 인터넷가보다 여기가 싸요. 대부분이. 뭐 예를 들어 뭐 공구나 방수 제품이나 뭐 혹은 하다못해 이제 무슨 샤워기 이런 것도 다 있거든요. 그런 거 가끔씩 오면 한 번씩 삽니다. 이쪽은 이제 거의 다 시공 쪽, 문, 창호 뭐 이런 쪽. 근데 문은 지금 제가 당장 필요가 없어서 딴 쪽으로. <laughs> 요즘에 신축 경기 별로 안 좋다 그러잖아요. 땅값도 올랐고 신축 건설비도 많이 오르고, 그래도 이렇게 많은 업체들이 들어오고 홍보를 많이 하고 사람들도 많이 옵니다. 아, 이거 단열 콘크리트 그건가? 단열. 아, 이거 되게 좋더라. 이게 한 몇 년 전부터 이 업체를 되게 봤는데 내가 지으면 이걸로 꼭 하고 싶은 그런 혹하더라고 정말. 단열되고, 아, 뭐 습도 유지되고 다 되더라고. 방음도 되고. 요즘 리모델링 많이 하니까 리모델링에도 이런 걸 이제 바꿔가지고 하는 경우도 꽤 있고.
요즘 신축 안 좋다 하는데 어떠신 것 같으세요? 신축 진짜 실제로 많이 안 하나요?
아니요. 하는 사람은 또 해요. 제가 어제 만난 분도 다세대 지어서 이제 분양 잘 하시는 분인데 크게 크게는 안 해요. 이제 땅이 한 100평 미만 그 정도로, 제일 좋은 사이즈가 한 70평에서 90평 그 정도를 제일 선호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7개월 만에 이제 준공하고 완판했어요. 열 몇 세대 지으셨다고 했는데 얼마 전에.
나름 성공적인 투자 아니었어요?
성공적이에요. 신축하게 되면 물론 이제 분양이 잘 되는 동네에다가 해야겠죠. 그리고 땅을 잘 사야 돼요. 건축비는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요즘에 땅을 잘 사고 설계를 잘 뽑아야죠. 그러면 뭐 된다고는 봅니다. 하지만 아무나 하는 건 아니죠, 사실. 진짜 분양이 될 만한 그런 땅을 잘 사야 되잖아요. 아무거나 그냥 싸게 산다고 해선 될 게 아니죠. 신축은 좀 다른 분양인 것 같아요. 물론 신축해서 내가 살거나 임대료를 받으려고 하거나 하면은 어느 동네든 임대 수요는 조금 조금씩 있어요. 그 수지 분석만 잘 하면 되는데 이 분양은 또 다른 세계인 것 같아요. 분양은 작으나 크나 한번 꼬꾸라지면 이제 힘들어집니다.
이제 지어 올리는 것보다 사실 이걸 파는 게 더 중요한 거죠.
그렇죠. 올리는 거는 뭐 돈만 있으면 올릴 수 있는데 파는 건 아무나 못 팔죠. 처음부터 이게 잘 팔릴지 분석을 해야 되는데 그게 그냥 일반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분양 대행사 중에 진짜 똘똘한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이제 의뢰를 해보고 괜찮겠다 싶으면 사는 거죠. 그리고 후다닥 지어버리고.
신축이 돈이 좀 많이 되긴 하나요?
신축비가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죠. 그래서 예전보다는 정말 많이 들어요. 예전에 뭐 한 500에 지을 만한 집이었으면 지금은 뭐 800, 900 막 이렇게 듭니다. 물론 자재비는 다시 조금 다운은 됐어요. 근데 이 시공하는 업체들이 이 다운된 게 다시 오르면 어떡하느냐 이런 개념 때문에 이 시공비는 안 내려요. 예전 자재비로 이렇게 좀 책정을 해놓고 있어요.
그럼에도 신축은 왜 하는 거예요?
신축? 돈 벌려고 하겠죠.
돈이 좀 많이 벌리나요?
어제 만난 신축하시는 분의 말씀을 들어보면 딱 7개월 걸렸거든요. 지하 안 파고 내가 들어간 equity 대비해서 정확히 2배 돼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7개월에 200%인 거죠.
엄청나네요.
엄청나죠. 근데 그만큼 힘들어요. 왜 신축 한번 하면 10년 늙는다 그러잖아요. <laughs> 그런 것처럼 <laughs> 힘들어요. 저도 신축할 때 와, 진짜 힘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어디로 가세요?
지금 여기 사실 온 이유가 제가 요즘에 관심이 있는 체류형 쉼터를 좀 보러 왔어요.
체류형 쉼터요?
네.
그게 뭐예요?
체류형 쉼터는 이제 올해 1월부터 체류형 쉼터를 설치할 수 있게 되었는데 이거는 농지에다가만 지을 수 있어요.
농지요?
네, 농지.
농지라 하면 밭, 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논, 밭, 과수원. 요게 농지인데, 농지에서 원래 집을 하나씩 그냥 지어 놓는 게 우리가 농막이라 그랬어요. 근데 이게 집이 아니고 일하다가 너무 더우니까 잠깐 쉬는 곳, 오두막 같은 느낌? 그게 이제 농막인데, 여기에 법적으로 이거를 별장이나 뭐 이런 걸로 쓰는 사람들이 있어서 잠을 자면 안 된다. 이게 법이에요, 사실상 농막에서는. 근데 1월에 바뀐 법은 농막이 아닌 체류형 쉼터가 하나 새로 생긴 거예요. 이 체류형 쉼터는 내 별장처럼 쓰는 거예요.
그럼 막 주택수에 포함되고 이런 거 아니에요?
그게 포함이 안 돼요. 그래서 요즘에 농지 가지고 계신 분들 혹은 별장을 그냥 좀 싸게 어떻게 사볼까 하는 분들은 체류형 쉼터를 많이 이제 오고 있습니다.
퀄리티는 조금 괜찮나요?
퀄리티, 와, 깜짝 놀라실걸요? 이게 체류형 쉼터예요.
멀쩡한 집인데요, 그냥?
그냥 집에 진짜 별장에 별장. 한번 보세요. 쫙.
아, 넓죠?
집이에요. 저희 건설회사가 지금 우리 집처럼 한
그럼 여기도 침대를 놓고 여기도 침대를 놓고,
여기는 이제
정말 종류가 다양해요. 저쪽으로 사람 너무 많다. <laughs> 여기만 사람이 많은 것 같아. 아니 실제로 제가 매년 이렇게 코리아빌드 온다 그랬잖아요. 작년 초반까지만 해도 이 체류형 쉼터가 전혀 없고 다 농막, 농막, 농막이었어요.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요, 거기에는. 근데 어느 순간 작년 하반기부터인가 그게 이제 법이 발표가 되고 올해 1월에 시행이 됐는데, 발표되고 나서 다 체류형 쉼터로 바뀌고 사람들이 줄을 서는 거예요. 왜냐, 이건 스토리가 좀 있는데 좀 조용한 데 가서 얘기 좀. <laughs>
대표님, 그래서 그 각광을 받은 이유가 뭐예요?
예전에 농지법이 좀 개정이 몇 번 됐어요. 농지 투자를 사람들이 많이 하다 보니까 농지 취득에 대해서 좀 까다롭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농취증이라 그러죠. 농취증을 받기가 조금 어려워졌어요. 이 읍면리 이쪽에 이제 3인 1조로 해서 막 돌아다녀요. 진짜 농사를 짓나 안 짓나. 예전에는 그냥 주말 농장 하겠다 이러면 그냥 다 나왔어요, 대부분. 근데 이제 실제로 뭘 하는지 뭐 이런 걸 좀 자세히 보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농지 거래가 잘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지 않을까요?
잘 안 되죠. 농지를 투기성으로 좀 투자하는 사람들을 막기 위해서 만든 것 같은데 이게 부작용이 막 생겨요. 우리 부모님이 농지를 가지고 계셨어요. 근데 돌아가셨어. 상속을 받았어. 아무도 농사를 안 지어. 근데 이걸 그냥 빨리 팔아야 되겠어. 근데 팔지도 못해. 이런 상황이에요. 그 농지 가격이 쭉쭉쭉쭉쭉쭉 떨어지고 가뜩이나 없는 이 지방에 사람들이 더 발길이 끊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얼마 전에 바뀐 게 체류형 쉼터라는 거를 하나 만들자. 농지를 활성화시키자. 사람들이 좀 오게끔 하자. 이런 개념이었어요. 그래서 체류형 쉼터라는 걸 만들고 사람들이 여가 생활을 농촌에서 좀 하면 어떨까 이런 개념에서 만든 게 체류형 쉼터예요. 그리고 주택수에 포함도 안 시키고 그러면 좀 활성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이것만으로 대표님이 보시진 않았을 것 같은데 또 다른 또 투자 전략이 있나요?
자, 투자 전략은 농지를 가지고 여가 생활과 노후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거예요. 여가 생활, 체류형 쉼터죠. 노후 생활, 농지연금 있죠.
근데 농지연금이 뭐예요?
아, 농지연금은 인당 최대 300만 원까지 연금을 평생 받을 수 있는 제도예요. 그러면 부모님이면 각각 300이니까 합쳐서 600. 600이 작은 돈은 아니잖아요. 매달 매달 나오는데. 연금 복권 당첨돼도 그거 20년밖에 안 나와요. 거의 연금 복권 같은 그 정도의 돈을 매달 매달 죽을 때까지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농지연금 나오는 금액이 어떤 걸로 판별이 되는 거예요?
감정가의 90% 혹은 공시지가의 100%, 요 두 개 중에 선택을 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럼 두 개 중에 낮은 걸 선택한 밥은 없겠죠. 두 개 중에 높은 걸 선택을 하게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이걸 싸게 샀다 하면 이게 거래가가 찍히죠. 거래가가 찍히면 감정가는 조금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면 내가 받을 수 있는 농지연금 또 줄어들겠죠. 감정가가 떨어졌으니까. 그런데 거래가 싸게 됐다고 해서 안 바뀌는 게 있죠. 공시지가.
감정가가 공시지가보다 떨어진들, 공시지가는 잘 안 떨어지니까 거래가 된다고 해서 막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이 공시지가보다 싸게 가져오는 방법, 요게 이제 키예요. 가장 중요한 게 싸게 사야죠. 그럼 저희 채널 이름 뭡니까? NICE BUY. 농지를 가장 합리적으로 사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농지가 가끔 이 경공매로 입찰이 엄청 많이 된 상태로 나오잖아요.
그렇죠. 농지 그거 받아서 뭐 할 거예요? 농사 지어야 되잖아요. 그것 때문에 안 받았던 거예요, 사람들이. 근데 이제는 받아야 돼요. 왜? 여가도 즐길 수 있죠. 체류형 쉼터. 노후도 챙길 수 있어요. 농지연금. 이거 무조건 받아야 돼요.
농지연금 이거 받는데 좀 난이도가 있나요?
난이도 조금은 있을 수 있어요. 일반인한테는 좀 생소할 수 있으니까. 그냥 농지 산다고 해서 신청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뭐 영농인으로 등록을 해야 되고, 영농인이 5년 이상 돼야 되고, 나이도 뭐 60세 이상 돼야 되고, 이런 이제 조건들이 조금씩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일단 싸게 사는 법을 제가 알려드리고, 이 신청하는 법을 제가 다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이제 지금 강의도 막 준비하고 있잖아요.
올해는 좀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체류형 쉼터가 1월부터 생긴 거예요. 올해 1월부터. 농지연금은 기존에 있었어요. 이 두 개가 합쳐지는 게 진짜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꿀조합이에요. 이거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러면 좀 유튜브에서도 조금 풀어주시는 건가요?
제가 뭐 농활 가듯이 한 번씩 가서 한번 풀어드릴게요. 사례도 한 번씩 보여드리고.